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일일 띠별운세 용띠님부터 뱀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요. 편안하시고 마음에 여유 있는 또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님까지입니다. 오늘 용띠님들의 메시지 Three of Sword 카드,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나 지금 마음이 너무너무 아파요. 과거에 힘들었던 생각이 문득문득 생각이 날 수가 있죠. 어, 용띠님들 다 그러시는 건 아니래도 혹시라도 오늘 과거의 아픈 상처, 마음 아픈 거가 네, 비수가 되어 심장을 자꾸자꾸 이렇게, 어, 힘들게 하신다면, 어, 잊으라는 거죠. 음, 현실, 미래적인 거, 좋은 것만 생각하고요. 앞으로 나에게 이렇게 힘든 일은 이제 오지 않습니다. 과거에 힘든 거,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아파하지 마시라는 거. 나를 힘들, 어, 힘들게 했던 사람들은 또 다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나도 행복하게 잘 살아야죠. 토끼띠님들, 어, Nine of Wands 카드, 폭풍 속입니다. 어, 지금 내 마음이 폭풍 속이에요. 어, 현재 어떤 일이 힘든 거가 있는 것보다는 과거에 힘들었던 일이 아직 잔여물이 남아 그게 내 마음을 힘들게 하는 거죠. 무언가 마무리가 빨리빨리 돼버리고 뭔가 정리가 빨리 되고 이렇게 좀 깔끔하게 처리가 되면 좋은데, 예, 뭔가 미적지근하게 지금 남아있는 것 때문에 내 마음이 폭풍이다. 내 인생에 있어 이 폭풍, 마지막 폭풍입니다. 다 지나가는 찰나, 이건 시간이 지나가면 자연스럽게 끝나고요. 지금 내가 전전긍긍 아둥바둥 한다고 이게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내 마음만 스트레스 받는 거니까 지금 토끼띠님들 현실적인 것, 또 미래지향적인 거는 잘 되고 있을 겁니다. 과거에 아직 풀리지 않는, 해결 안 되는 문제들은 시간에 맡기십시오. 범띠님들, 어, Five of Wands 카드, 오늘 이 세 장이, 어, 용토끼 법, 이 세 장이 칠십팔 장 카드 중에서 최고 힘든 카드들이 세 장이 연장 나왔습니다. <laughs> 아, 웃을 일이 아니죠. 음, 그런데 이게 과거형이니까 괜찮습니다. 예, 과거에 힘들었던 거 아직 좀 남아있는 거 끝나는 거, 그럼 미래는 좋은 일만 있는 거죠. 어, 범띠님들 고난 속에 위기를 대처하세요. 범띠님들께서 지금 힘들고 있는 거, 어, 범띠님들께서도, 음, 과거에 힘들었던 거는 어느 정도 지금 마무리가 많이 되셨을 겁니다. 거기에서 내가 바라는 거, 추구하는 거, 아, 이거는 좀 더 이렇게 빨리, 예를 들어 이제 금전이 좀 힘들어요. 빨리빨리 금전이 좀 나에게 좀 더 풍요하게 왔으면, 일이 무언가 성취가 빨리 되었으면, 무언가 좋은 일이 막 생겼으면, 이런 바라는 거가 있는 거죠. 예, 과거에 힘들었던 거는 아마 정리가 마무리가 다 되었고요. 지금 범띠님들께서 무언가 바라는 거는 조금 또, 예, 지켜보시면, 우리는 무언가 무언가 항상 시간이 필요합니다. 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시간이 조금 지나가면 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된다라고, 예, 생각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소띠님들, 연애운의 흐름이 오늘은 좋습니다. 누군가 나에게 다가오는 거, 네, 부부 커플분들, 사이가 안 좋았던 분들은 상대방이 나에게 그냥 우리 화해하자, 잘 지내볼까? 이렇게 다가오죠. 그런데 내가 너무 냉정하게 쌀쌀맞게 싫어 이러면 안 되고요. 네, 그래 뭐 나도 좀 짜증나지만 잘 지내보자 이렇게 또 화해의 손을 내밀었을 때 그 손을 잡아주는 거가 좋고요. 어, 싱글분들은 그동안 뭐 나를 좋아하고 있었던 사람이 있다면 어, 나 당신 좋아, 우리 만나볼까? 이런 또, 예, 누군가 나에게 또, 어, 만남을 또 요청할 수도 있고요. 음, 어쨌든 오늘, 음, 소띠님들의 연애운의 흐름은 좋은 흐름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쥐띠님들, 아, 과거에 헤어졌던 사람이 생각이 문득문득 나요. 오늘은 약간 그런 날인가 봐요. 이십구일. 예, 오늘은 무언가 하루를 보내면서 약간 과거에 있는 어떤 생각들, 재회가 가능할까요? 라는, 음, 쥐띠님들의 질문이라면 재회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과거의 사람은 과거의 사람으로 이제 좀 멀리 떠나보내고요. 현실적인 내가 마음의 문을 좀 활짝, 예, 열어서 새로운 사람이 나에게, 어, 들어올 수 있도록 내가 먼저 마음의 문을 여신다면 많습니다. 음, 과거는 그냥 과거 좋은 추억으로 이렇게 보내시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생각은 날 수 있겠죠? 예. 돼지띠님들, 일에 대한 성과 성취 오늘은 아주 만족한데요. 직장에서 또 나를 아는 주위 사람들이 예, 정말 일 잘하고 있어 축하해 주는 거죠. 어, 나 또한 의기양양하고 지금 어, 당당하고 만족합니다. 음, 그리고 뭐 일 안 하고 계신 분들은 나 개인의 능력이 지금 된 거죠. 나 지금 개인적으로 모든 거가 지금 잘하고 있다라는 주위의 긍정적인 메시지로 전해오는 아주 성취하고 만족하는 하루. 개띠님들, 명상 카드입니다. 아, 오늘은 도를 좀 닦으세요. <laughs> 많은 개띠님들 그동안 도 닦고 오셨을 겁니다. 언제까지 도를 닦아야 될까요? 우리는 이 명상 속에서 또 삶의 어떤 힘든 부분들이 예, 이 기도하고 수행하는 그 안에서 조용히 또 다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오늘 개띠님들이 중요하게 해야 되는 거는 예, 내 마음 다스리는 거, 명상하는 거, 기도하는 겁니다. 어, 지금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예, 닭띠님들 구설이 있습니다. 아, 오늘은 흐름이 영 안 좋습니다. <laughs> 음, 오늘은 흐름이 왠지 다 흐름이 그런데 단지 이것도 오늘의 흐름일 뿐인 거죠. 네, 닭띠님들 구설. 주위에서 이러쿵저러쿵 말들이 많아요. 왜 이렇게 남의 말을 할까요? 그쵸? <laughs> 예, 구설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구설이 있을 때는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리고 내가 머리를 좀 더 맑게 예, 그냥 직진하는 겁니다. 옆에서 뭐라 그러던지 말든지 눈을 감고 귀를 눈을 예, 감고 귀를 닫고 음, 또 내가 남의 얘기 안 하면 되고요. 구설이 있다는 거를 또 인지하시고 가신다면 그 어떤 또 시끄러운 일에서 내가 예, 개입이 되지 않는 거니까 구설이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거를 또 인지하고 가시는 거가 좋겠죠. 원숭이 띠님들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 오늘 원숭이 띠님들께서는 많은 분들에게 또 어, 베풀고 배려하고 포용하고 안아주는 넓은 또 아량이 있겠습니다. 있으면 좋고요. 네, 이 베품 이후에는 귀의 눈으로 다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는 헛된 게 없고 공짜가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음, 양띠님들 귀의 눈이 들었습니다. 음, 오늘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호의적이고 내 편이고 내가 뭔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나를 도와주려고 하신 분들이 주위에 많죠. 이럴 때는 내가 먼저 사람들을요 편견하지 마시고 내가 먼저 포용하고 배려하고 넓은 마음으로 안아주신다면 귀 눈의 흐름은 더 좋은 흐름으로 나에게 들어올 것입니다. 말띠님들 법카드 냉정하세요. 감정에 이끌려서 흐지부지 우유부단 하지 마시고요. 기면기고 아니면 아닌 어, 대인관계도 아닌 관계는 딱딱딱 정리를 하시고요. 일도 yes, no 분명하게 음, 감정에 이끌려서 흐지부지 하면 안 됩니다. 말띠님들 오늘은 냉정하고 냉철하게 예, 하루 보내시면 되고요. 뱀띠님들 무언가 준비를 하시라고 합니다. 지금 준비를 해오신 분들은 또 오늘 준비를 잘 하시면 되고요. 생각만으로 이거 할까 말까 어, 이런 생각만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 생각을 준비의 실행으로 좀 옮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준비를 하라고 할 때는 분명히 기회가 나에게 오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는 마음으로 가면 기회는 항상 나에게 오겠죠. 오늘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어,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 예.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힘들어요. 포기하고 싶어요. 지쳐요. 예. 내가 혼자서 무던히도 열심히 노력해서 해내 나가야 되니까. 나는 자수성가 해야 되니까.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나 혼자 해와야 되니까. 오늘도 힘내시고 지치고, 예, 침체기 되고 하겠지만 오늘도 힘내서 하십시오. 그럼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 내가 원하는 건 다 이룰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행운의 메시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계획하는 거, 지금 전진해 나가시는 거, 분명히 나에게 이루고자 하는 목표, 그게 곧 나에게 지금 행운입니다. 오늘도 다시 일에 집중해서 행해 나가십시오. 조언의 메시지, Empress, 대지의 여신 카드입니다. 어, 지금 무언가 노력하고 정성을 들이는 어떤 결실을 맺기 위해서 지금 오늘 하고 계신 분들, 아, 작년부터 아니면 올해 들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정성을 들이는 일이 있습니다. 그 일 분명히 결실을 맺기 위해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오늘도 마음으로 정성을 들이건 그게 행동이든 누구 뭐 사람이든 일이든, 네, 나에게 적용이 되는 거에서 계속 노력하고 정성을 들이십시오. 그리고 이 카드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임신 카드죠. 뭐 지금 아이를 원하시는 분들, 네, 아이를 자연 임신 가질 수 있다는 삼신 할머니가 내 아이를 점지해 주신다는 또 그런 카드도 되거든요. 음, 그리고 오늘 또 메인 카드를 한 장 더 제가 뽑아봤습니다. 오늘은 감정에 이끌려서 어, 무언가 일, 대인관계 이 흐름보다는요, 냉정하고 냉철하게 하루 보내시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일에서 대인관계에 있어서 네, 흐지부지 우유부단, 뭐 좋은 게 좋지, 내가 이런 얘기하면 상대가 싫어할 거야 라는 생각에 그냥 흐지부지 넘어가는 거 안 돼요. 오늘은 무언가 좀 정확하게 확실하게 끊고 맺는 거, 예, 법카드, 네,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이런 어떤 냉철함, 냉정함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내 생각과 내 느낌과 내 판단으로 해나가시는 거 좋습니다. 오늘 나의 머리, 느낌, 직감 굉장히 좋거든요. 예, 내 생각으로 무언가 판단하고 결정해 나가신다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옳은 확률, 확신, 네, 해 나갈 수 있고 후회하지 않는 판단을 하신다고 합니다. 아, 오늘은 흐름이 이제 팔월 우리가 지칠 때도 됐거든요. 그쵸? 올여름 지금 거의 막바지인데 아마 지칠 때도 됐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아마 지치고 지치고 지쳐서, 어, 오늘 흐름이 약간 좀 이렇게, 어, 다운되어 있는 어떤 그런 흐름인 것 같은데, 우리 이럴 때일수록, 어, 힘내시고요. 화이팅하고요. 아프신 분들은 빨리빨리 피해 드시고 모든 분들 행복하시고요. 나 자신을 위해서 또 오늘 하루 편안한 마음으로 보내시기 바라고요. 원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